지금으로부터 15년 전 내가 갓 입대한 이등병 때 일이다. 그날 나는 선임이랑 야간 근무를 서다가 실수를 좀 했다. 그러자 선임은 근무가 끝나자마자 나를 불렀다.
야, 조 이병. 군생활이 장난 같지?
그 선임은 나를 엎드려 뻗쳐 시키더니 무려 3시간 동안 쥐잡듯이 팼다. 맞으면서도 군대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며 이 악물고 참았다. 온몸이 퉁퉁 부은 채로 막사에 돌아와서 억지로 잠을 청했다. 다음날 아침 중대장이 나를 호출했다.
조이병, 너 어제 근무 때 무슨 일 있었냐?
나는 보복당할 게 무서워서 딱 잡아댔다. 아무 일 없었습니다. 근무 중 이상무. 중대장은 내 눈치를 살피더니 한숨을 쉬면서 수화기를 건넸다.
어머니시다. 전화 받아라.
나는 뜬금없이 웬 어머니 전화인가 싶어서 수화기를 들었다. 여보세요? 엄마? 그런데 수화기 너머 엄마 목소리가 심상치 않았다. 다짜고짜 울먹이면서 소리를 지르시는 거다.
영기야, 네 몸 괜찮나? 어디 다친 데 없나?
나는 당황해서 멀쩡하다고 거짓말을 했다. 그런데 엄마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다.
사실은 엄마가 어젯밤에 네 꿈을 꿨는데 어떤 놈이 니를 개 패듯이 패고 있더라. 내가 놀래서 식은땀 흘리며 깼다.
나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다. 그러자 엄마는 더 구체적으로 파고들었다.
그놈 얼굴이 넙대대 해가지고 눈은 찢어지고 인상착의가 딱 보이더라. 엄마가 너무 불안해가 부대로 전화했다. 니 진짜 괜찮나?
소름 돋는 건 엄마가 묘사한 그 얼굴이 어젯밤 나를 3시간 동안 때린 그 선임이랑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생겼다는 거다. 내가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으니까 옆에서 통화 내용을 듣던 중대장이 눈빛이 변하더니 바로 당직 사관을 불렀다.
어제 조 이병이랑 근무 선 놈 누구야? 당장 데려와.
알고 보니 엄마의 꿈이 적중했고 부대는 발칵 뒤집혔다. 중대장은 엄마가 말한 인상착의와 똑같은 그 선임을 바로 색출해서 영창 보내버렸다. 나는 엄마 덕분에 지옥 같은 구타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. 나중에 휴가 나가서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웃으면서 딱 한마디 하시더라.
내 아들 건드리는 놈은 내 꿈속 CCTV에 딱 걸린다. 알았나?
자식 생각하는 엄마의 촉은 군부대 철책선도 뚫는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.